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다는 말씀은 세월이 지나가면서 잊을 수 없는 약속으로 특별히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보다 더한 큰 축복의 약속이 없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보내실 메시아, 그는 절대 전능자로서 불패의 로마 군사들을 단번에 내어 쫓고 그들이 그렇게도 꿈꾸는 다윗의 왕국을 재현하여 오실 메시아가 왕중의 왕으로 그들을 다스릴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니엘을 위시한 구약의 수많은 예언자들이 말하고 있는 인자의 영광, 하늘이 열리고 구름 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로 오셔서 이제 그의 권세로 온 세상을 정복하고 모든 권력을 장악하고 예루살렘 그들이 바라보았던 거룩한 성도에서 다윗의 왕국의 영광과 솔로몬의 부귀 영화를 재현시킬 메시아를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들 앞에 나타나 메시아라고 하는 예수는 유대 베들레헴에서 출생합니다. 나사렛의 목수의 아들로 젊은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소외된 갈릴리 지역에서 몇몇 사람들을 불러 모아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외치고 다니는 그 예수를 그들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말씀하시고 선포하시기를 자신의 영광, 인자의 영광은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말하는 그 메시지 앞에 이스라엘, 특별히 유대인들은 받아들일 수 없는 메시지였습니다. 당시의 유대인들의 메시아관을 비추어 볼 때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은 저들로서 상상할 수 없는 이상이었습니다. 아니, 나사렛에서 자라난 예수, 그는 위선자요 신성 모독자로서 마땅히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를 기다리게 하는 방해이므로 그 예수를 제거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몇몇 갈릴리 어부들과 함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그 예수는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상상을 초월한 문제거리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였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밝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구원받기로 작정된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 복음의 진리를 남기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약속한 성령을 부어주신 이후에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어떤 삶의 모습과 다르게 2000년 역사 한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영광의 삶을 사는 별같이 빛나는 거룩한 믿음의 사명자들이 그의 나라를 지금 계속 펼쳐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이 기대했던 영광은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영광의 진리를 선포하시는데 그 진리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 전혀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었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다. 그러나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러면서 그를 따르는 수많은 제자들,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말하기를 죽고자 하면 산다는 이 역설적 진리는 놀랍게도 아무도 믿을 수 없는 진리 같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이 진리 안에서 인자의 영광을 회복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고 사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지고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시되 자신이 어떻게 죽고 자신이 어떻게 부활하실 것인가를 미리 선포된 말씀입니다. 당신이 말씀한 말씀대로 인자의 영광은 세상의 영화로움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의 죽음이요, 십자가의 죽음 없이는 경험할 수 없는 놀라운 부활의 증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시고자 했던 놀라운 영광이었다는 사실을 소개합니다. 실로 놀라운 하늘의 영광이 선포되는 그때 땅에서 기뻐하심을 입은 모든 사람들에게 진정한 자유, 진리 안의 자유, 또한 영원한 생명, 바로 구원의 생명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성경은 소개합니다. 요한복음 1장에는 그렇게 말합니다. 기다렸다, 오셨다. 그러나 그들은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아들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광을 덧입혀 주셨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달여 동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삶의 흔적들을 살펴왔습니다. 들으면 잊어버리고 또 새로운 말씀 앞에 우리가 서는 것도 은혜지만, 기회가 된다면 지난 한 달여 동안에 주일 저녁, 수요일 저녁, 주일 낮에 선포되었던 제자들의 삶의 흔적들을 한번 더듬어 가면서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조명해보고 예수 닮아가고 남은 사명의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할 거룩한 사명이 있기에 호흡하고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예배자로 있게 하신 것을 깨닫는다면, 이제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선포하시는 인자의 영광, 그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예수 닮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저와 여러분의 남은 생에 보장된 영광으로서 그 영광을 삶에서 체험하고 그 영광의 감격 속에 남은 세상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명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다시 그 영광의 자리가 그를 따르는 제자들의 삶에 드러나야 할 것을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바로 이어지는 요한복음 12장 25절 26절의 말씀입니다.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아 사는 게 어떤 삶인지 여러분은 어렴풋이 지난 인생을 통해서 경험하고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세상 속에 은혜를 구하고 은혜를 받고 그 은혜의 감격 속에 맡겨진 사명 따라 크든 작든 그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 과연 우리가 예수 온전히 닮아간다고 스스로 세상 앞에 드러낼 수 있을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살고자 하면 죽는다, 죽고자 하면 산다. 전쟁터에 임한 군사들에게 어떤 도전의 메시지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바로 인자의 영광, 부활의 영광을 맛보게 되었다고 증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이 친히 지신 십자가 그 대속의 죽음 앞에 당당하게 선포하시면서 그 은혜를 깨달았던 베드로를 통해 베드로는 그렇게 외칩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는 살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나의 생명과 의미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또한 내가 어떤 죽음의 삶을 살아야 할지 거룩한 본이 되는 죽음인 것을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사명으로 살아야 할 제자된 우리의 모습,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의 십자가가 있다면 그 십자가를 지고 하늘의 밀알의 모습으로 썩어 많은 열매를 맺어 우리 가슴 속에 영원한 생명을 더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우리 또한 예수를 위하여 어떻게 죽어야 할지를 도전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5절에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린다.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한다는 이 말씀은 예수 믿어 구원받고 예수 닮아가며 지금 호흡하고 살아있음이 사명 있는 삶인 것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도전하는 말씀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자기 생명을 미워한다는 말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예수님이 따르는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야 될 것이라는 이 말씀과 동일한 의미의 말씀입니다. 바로 자기 자신을 부인하지 않고는 영원한 생명을 맛보고 살아있음의 의미를 깨달을 수 없다고 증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가 누구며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가 어떤 사람일지 뭐 귀하게 설명할 필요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자기 생명, 자기 육신의 목숨, 이 땅에 한정된 육의 생활, 세상 것에 매여 살면 반드시 잃어버린다, 죽는다는 말씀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귀중한 생명을 어디에 걸어야 할지 목적과 목표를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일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자기 생명은 바로 우리 육신의 목숨을 이해한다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즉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기 만족만을 추구하는 육신의 욕망, 철두철미하게 이기주의적이고 자기 안전 제일주의적인 인생을 사는 사람, 즉 육신을 입고 육신에만 매여 육신을 따라 사는 자의 모습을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게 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이 육신에 대해서 그냥 육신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육의 생각이라고까지 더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3절, 4절, 5절, 6절, 7절, 8절, 9, 13절 짧은 이 로마서 8장 안에 육신의 생각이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과 원수되며 결국은 사망으로 이끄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살면서 육신을 아끼고 육신을 가꾸고 육신을 위해 사는 것이 죄라고 누가 말하겠습니까? 그러나 사명 있는 구원받은, 아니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제자로서의 삶을 산다면 육신에만 매여서 사는 것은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라는 사실을 예수님은 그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또 말씀을 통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가 누굽니까? 이 미워한다는 말은 마태복음 5장에도 기록되고 있는데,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라. 감정적인 미움입니다.
불법을 미워한다. 히브리서 1장 9절 내 의를 사랑하고 불법을 미워하였으라 라는 뜻에 해당하는 단어인데, 이 미워한다는 말은 자기 생명에 대한 본능적 불쾌감, 거부감, 나아가서 증오심까지도 내포되고 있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사실을 계속 반복적으로 어떻게 미워해야 되느냐? 누가복음 14장 46절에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될 수 없다고 구체적으로 제자로서, 즉 구원받고 예수 닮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으로 살아야 될 믿음의 성도들에게 도전하는 말씀입니다. 부모 버리라는 말이 아닌 것 아시잖아요. 형제와 상관없이 살라는 말이 아니잖아요. 자매를. 근데 더 나아가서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는 이 말은 때때로 우리가 듣기에는 거북하고 부담스럽겠지만 예수를 닮아가고 남은 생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될 거룩한 사명을 깨닫는다면 다시 한번 이 말씀 앞에 겸허하게 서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마태복음 10장 39절에는 이런 말씀으로 도전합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다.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을 것이다. 오늘을 사는, 바쁘게 힘들게 사는 우리와 이 말씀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기독교 역사 속에 이 말씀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버리기까지 하며 믿음 앞에 섰던 수많은 순교자들의 그림자 같은 삶이 바로 이 말씀이 주어진 하나님의 능력이었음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16장 25절은 이어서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마가복음 8장, 누가복음 9장에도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강조하면 하나밖에 없는 목숨, 그렇게 걸기가 쉽지 않기에 우리는 어느 날 복잡하게 생각하면서 그저 세상 되는 대로 살아가다가 인생 후회하고 말지라고 타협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를 미워해라, 자기 생명을 미워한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의 복음을 위하여 자기의 가장 소중한 생명, 자기의 가족, 자기의 재산, 자기의 욕망, 자기의 자랑, 자기의 명예, 자기의 목적을 포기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저도 삶의 작은 기도거리를 가지고 하나 둘 내려놓고 이제 어지간한 거는 다 내려놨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사람들의 박수갈채가 그립고 사람들의 눈치가 더 보이고 한 주간 좀 근신하면서 돌아보니까 아직도 내려놓은 것 같은데도 내려놓지 않는 것들이 있더라니까요.
목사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목사만 느껴야 될 감성적 감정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 본문의 말씀 앞에 우리 모두가 한번 겸허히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기 생명을 미워해라, 목숨을 버리라고까지 외치는 예수님의 말씀 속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생명을 미워하면 다시 살게 된다. 죽고자 하면 다시 산다. 다시 사는 그 생명은 하나님이 영생하도록 보존하는 생명이다. 영생하도록 보존하는 그 생명은 현재도 보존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미래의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이 보장하는 생명이다. 어리석은 인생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이 비밀을 깨닫지 못하고 사는 세상을 향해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8절부터 기록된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를 잘 알죠? 밭의 소출이 너무 풍성했습니다. 그는 부유했습니다. 그런데 이 진리를 깨닫지 못한 사람 중에 하나로 오늘 비유에 등장됩니다. 오늘 어리석은 부자, 시간도 내 것이고 공간도 내 것이고 밭도 내 것이고 풍성한 소출도 내가 땀 흘려 수고해야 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창고도 내 것이고 창고에 쌓여있는 그 부귀영화도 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오늘 밤에 그의 영혼을 내가 데려가면 내 것, 내 것, 내 것 했던 그것이 누구의 것이 될 수 있겠느냐고 묻고 있는 질문 앞에 우리는 대답할 여유 없이 또 분주하게 네 것도 내 것, 내 것도 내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변에 보면 허무하게 인생이 무너져가고 허무하게 가정이 무너져가고 허무하게 쌓았던 쌍화탑 같은 것들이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한 모습으로 구원받아 영원한 생명을 얻고 천국의 소망을 갖고 산다면 적당하게 섞여 사는 인생 속에 살지 말고 죽고자 하면 다시 살 수 있다. 오늘 예수님의 이 거룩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 영생토록 보존할 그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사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롯의 아내를 기억하시죠? 자기 생명을 미워하지 못한 한 표본입니다. 뒤돌아본 고로 소금 기둥이 되어버린 한 비극은 오늘 이 땅에 수많은 인생들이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걸 깨닫지 못하고 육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으로 이어져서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수없이 선포된 말씀인데도 자기 생명을 미워하지 못하고 결국은 어리석게 인생을 마무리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인자의 영광은 바로 죽음이라는 것이 오늘 말씀에 너무나 큰 도전의 말씀입니다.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것, 자기 부인 또한 자기를 또 죽이고 또 죽이는 정도, 내려놓음 정도가 아니라 아예 자기 자신을 완전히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을 경험한 경험이 바로 영생하도록 보존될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어지는 삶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라고 고백했다면 그 고백이 말로만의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영적 계약 관계임을 기억하고, 오늘 예수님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나도 그 밀알로 십자가를 짓고 죽고 내가 부활하지 않았느냐. 너의 남은 생애도 너무 소중하고 귀하지 아니하냐. 어떻게 죽을 걸 위해서 살 거냐, 살 걸 위해서 죽을 거냐. 도전하는 이 말씀이 그리스도의 제자다운 우리의 삶의 새로운 축복의 메시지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라야 된다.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다. 요한복음 12장 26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겨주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의 영광을 확신하는 사람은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를 수 있다는 것이 오늘 예수님이 친히 당신이 그렇게 죽음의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준비하면서 외쳤던 제자들을 향한 도전이었습니다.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영광의 면류관은 바라봅니다. 그러나 가시 면류관은 쓰기가 너무 힘듭니다. 부활의 영광에 대해서는 관심과 사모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는 다 꺼려하는 꺼리낌이 됩니다. 우리 주변에 남다르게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믿음의 식구들을 돌아보면서 함께 십자가를 서로 격려하며 져가며 십자가 없는 부활 없고 가시 면류관 없는 영광의 면류관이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 진리를 예수 믿는 믿음의 증거로 우리 가슴에 새기면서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인자의 영광을 바라보는 자는 끝까지 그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말은 원어적으로 보면 같은 길에 함께 있다. 그래서 마가복음 1장 18절에 고기를 잡았으나 그물과 배를 버려두고 쫓았다. 마가복음 2장 14절에는 마태가 세관에 앉아 있으나 예수님이 나를 쫓으라고 하시니 일어나 쫓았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았다는 말은 같은 길을 뒤쫓는다, 같은 길에 함께 간다, 앞서가는 예수를 닮아서 그 걸음 따라 살아간다. 그것이 제자들의 삶의 걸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너무나 다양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내 모습이 과연 예수와 닮아가는 모습으로 내 앞서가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모델이 되어 그 예수와 함께 목적, 함께 어떤 삶의 결과까지도 바라보면서 과연 걸어가고 있는가라고 묻는다면, 이사야가 예언했듯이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우리는 각기 제갈 길로 가는 어리석은 양의 모습으로 또 구렁텅이에 빠지고 또 넘어지고 또 자빠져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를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를 따른다는 말은 바로 예수를 위해 죽고자 결단하고 완전한 방향 전환, 의미 전환, 목적 전환, 결정적인 행동이 수반되는 전인격적 전환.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다. 보라, 새 것이 되었다는 외침은 바로 십자가에 함께 못 박힘을 확신하는 믿음의 증거, 바로 제자로서의 삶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있으리라고 말씀한 그 말씀 속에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하게 여길 수 있는 제자로서의 삶을 사는 성도, 여기 귀하게 여긴다는 말의 의미가 너무 중요해요. 귀중히 여긴다는 뜻이에요. 값을 치룬다, 그 값을 정하여서 치루었다. 한동안 예수님 짤이라는 말이 젊은이들에게는 상당히 가슴에 도전이 되었어요. 근데 어느 날 세월이 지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나의 대속, 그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은 구원의 가치가 오늘 우리는 너무 쉽게 돈 몇 푼에, 세상 바쁜 일에, 내 어떤 생각의 차이에 그냥 쉽게 포기해버리는 우리의 믿음의 가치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과거를 묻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가치로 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에게 그 생명을 주셔서 이제 육을 위해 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통해 하나님이 더욱더 귀히 여김을 받는 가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살고자 하면 죽는다는 말을 제자들은 처음에 깨닫지 못했습니다. 죽고자 하면 산다는 말도 제자들은 처음 깨닫지 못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 성령 받은 제자들은 드디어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 생명을 미워함이 뭔지를 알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버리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를 지고 당당하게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의 모습은 우리가 지난 한 달 동안 살펴보았던 제자들의 삶의 걸음이 아니었는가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놀라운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는 이 역설적인 진리는 그 진리를 믿는 자들에 의해서 역사 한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예고된 하나님의 나라를, 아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약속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바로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의 역사를 통해 교회 부흥을 통해 우리 앞에 펼쳐져 보여진 하나님의 증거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는 이 말씀에 도전받았던 초대교회 성도들, 초기 박해 300년 동안 로마 황제 숭배 박해, 온갖 이교도들의 박해 속에 그야말로 죽음의 행진을 이루었던 초대교회 제자들의 모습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죽기 위해서 살았습니다. 엄청난 박해, 암흑, 카타콤, 지하교회에서 그들은 오로지 부활의 영광을 맛보기 위해 죽음 같은 삶을 십자가 하나 붙들고 당당하게 살았습니다. 오늘 혹이 우리는 부활의 그 영광을 세상의 부귀 영화와 바꾸어 살고 있지 않는지 한번 스스로 묻고 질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 믿음으로 죽기보다 더 힘든 고난을 겪었던 그들은 가이사의 영광보다 예수 십자가의 가시 면류관 쓰기를 더 영화롭게 여겼던 자들이었다고 믿음의 후손들은 그렇게 외칩니다. 중세 천년 종교개혁에 앞장섰던 믿음의 전사들, 그들은 삶을 위해 살았던 사람이 아니라 죽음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들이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을 겁니다. 그 결과 천년 동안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진 교회를 다시 회복시켰던 그 역사는 오늘 우리 가슴 속에 꽃피워 놓은 복음의 역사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엄청난 핍박 속에 피하고 피하여서 영국까지 갔던 청교도들, 메이플라워를 탔던 그들은 목숨을 건 항해를 통해서 오늘 미국이라고 하는 신대륙을 발견하고 전 세계가 미국을 통해 전해진 복음은 얼마며 그 복음으로 오늘 우리는 이 복음의 영광을 누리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래된 옛날 이야기하기 끝나기 전에 우리의 삶을 돌아볼까요? 일제강점기 박해 36년 동안 일제의 신사참배 강요, 한국 교회가 거의 아사 직전까지 이르렀다고 생각할 때 살고자 했던 많은 무리들은 십자가를 버렸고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의 것과 바꾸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도 진리를 파수했던 수많은 순교자들은 오늘날 21세기 전 세계를 복음화시켜야 할 사명으로 곳곳의 교회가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조국 대한민국의 교회 역사를 이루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젊은이들 살아야 할 날이 너무 청청하니까 이렇게도 살고 저렇게도 살다가 마지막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고자 결단하지 마시고 가장 싱싱하고 가장 활기차고 가장 젊을 때 가슴 속에 불타는 이 복음의 사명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간절히 부탁드리는 것은 학년이 높다고 일찍 가는 건 아니지만 지난 세월 동안 자녀들 다 키우고 은혜로 살았던 7학년, 8학년 학년이 높으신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어떻게 죽을까 염려하지 마시고 죽고자 하면 산다는 말씀 기억하고 자기 생명을 미워해라. 자기 육신만을 붙들고 떨고 살지 말고 주를 위해 죽고자 하면 산다. 예수를 진정으로 따르는 제자의 모습으로 우리 안에 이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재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